있는 준비가 돼 있고 다 무균실로 준비가 돼 있습니다. 그리고
네, 많은 얘기를 나눠요. <laughs> 오늘은.
생길 거고 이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절개를 하지를 않고 때문에 이렇게 세팅이 돼 있고요. 아이고, 제가 운동도
바른생각병원 공식 지정병원의 협약식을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.
대학병원급의 3.0T MRI를 포함한 다수의 우수한 장비를 보유해서 저희 바른생각병원은 어느 큰 병원보다 더 빠르고 더 전문적인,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
자, 협약이 됐습니다. 그럼 다시 한번 큰 박수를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 자, 먼저 전달을 해주시고요. 그러고 나서 사진 촬영 또
예, 안녕하십니까. 저는 바른생각병원의 병원장을 맡고 있는 전택수라고 합니다. 저희 바른생각병원은 2017년 4월에 개원을 했습니다. 환자 중심의 병원, 사람 중심의 따뜻한 병원을 만들어 보자는 취지로 척추, 관절, 내과, 종합검진센터를 가지고 운영을 하고 있으며, 이 대전 지역사회에서 작지만 역할을 하기 위해서 다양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사실 협약을 통해서 어떤 병원의 홍보와 이름을 알리는 게 큰 목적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. 저뿐만이 아니라 아마 모든 직원이 우리 바른생각병원에서 일을 하고 근무를 하고 있음을 자긍심을 가지고 자랑스럽게 생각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는 게 더 좋겠고, 또 우리 지역을 위해서 우리가 어떤 역할과 이바지를 할 수 있다는 것에도 나름대로의 어떤 자부심을 느낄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우리 여자 배구가 국민 스포츠로 등극을 하지 않았습니까? 모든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좋아하고 있는 그런 스포츠 선수들, 우리 삶의 활력소가 될 수 있는 그런 스포츠 선수들을 뒤에서 조금이라도 도울 수 있는 그런 역할을 맡을 수 있다는 게 개인적으로나 저희 병원 입장에서는 가장 큰 영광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올 여름 정말 한편의 감동 드라마를 본 것 같아요. 너무 좋았고 개인적으로 무덥고 정말 뭐 올해 비도 많이 오고 이런 또 코로나로 우울증도 오고 이런 사람들이 많았는데 에너지를 얻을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. 그런 역할을 해준 우리 선수들, 꼭 올림픽 대표 선수들 뿐만이 아니라 모든 스포츠 선수들한테 감사드리고 싶고요. 무엇보다도 이 인삼공사 프로 선수 중에 그 염혜선 선수도 이번에 부상을 당하고도 운동을 뛰는 걸 보고 사실 놀랐어요. 우리 일반인들은 조금만 아파도 사실은 직장도 빠지고 쉬고 이러기 쉬운데 그런 부상에도 불구하고 경기에 임하고 또 임해서도 몸을 사리지 않고 몸을 던져가면서 하는 걸 보고 정말 감동을 많이 받았습니다. 선수들한테 당부하고 싶은 거는 일단 정말 안 다쳤으면 좋겠어요. 다치기 쉬운 스포츠다 보니까 젊은 그리고 한참 그 능력을 발휘해야 될 시기에 부상 때문에 마음으로나 심적으로나 또는 육체적으로나 고통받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고, 또 평소에 자기관리 잘 하시고 계시겠지만 건강하게 운동선수로서 생활을 하셨으면 합니다.
화이팅! 하나, 둘, 셋!
화이팅!